Hi everyone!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초등부 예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이지만 바른 자세로 그리고 바른 마음으로 함께 오늘도 예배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 일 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는 예배를 준비를 모두 마쳤다 하는 친구들은요, 일 분 동안 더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일 분 뒤에 사도신경과 찬양으로 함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Every single moment of every single day, there's something deep within me I just gotta say, 'cause I'm gonna praise you, Lord, every day of my life. 'Cause you give me freedom and it makes me shout, makes me get up and dance, get up and dance. Come on, kids, let's go. Come on, everybody, are you ready to sing? Come on, get loud! 'Cause Jesus is the way, he's my everything. 'Cause every single moment of every single day, there's something deep within me I just gotta say. 'Cause I
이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순종함으로 따라갈 수 있어요. 이 시간 그 마음으로 함께 찬양할까요?
뚝딱뚝딱 뚝딱뚝딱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저벅저벅 저벅저벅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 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네네네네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뚝딱뚝딱 뚝딱뚝딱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저벅저벅 저벅저벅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네네네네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우리가 어느 곳에 어느 상황에 있어도 나와 함께 하시는 약속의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는 담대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다시 한번 태산을 넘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아멘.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다시 한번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날마다 빛 가운데 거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갈지라도 오직 주님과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광명한 그 빛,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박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광명한 그 빛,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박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다시 한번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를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어서 하루빨리 코로나가 나아져 대면 예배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며 우리 선생님들도 코로나로 지친 마음을 더 붙잡아 주세요. 사월이 끝나갑니다. 마지막 주도 건강하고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목사님에게도 보다 더 감사한 말씀을 들려줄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멈추고 말씀을 찾은 후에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도 살려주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받은 것입니다. 아멘.
네, 친구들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요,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 약속을 맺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책임지시겠다고 보여주시고 나이가 많이 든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기적을 보여주시면서까지 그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계속해서 언약을 맺어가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창세기 말씀 그리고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함께 말씀을 듣기 전에 오늘도 질문을 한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부모님께 혼난 적이 있나요? 네, 아마 없는 친구는 없을 거예요. 왜 혼났었나요? 그리고 그때 기분이 어땠었나요?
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경험들, 크게 혼났던 경험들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화면을 잠깐 멈추고요. 노트북에 적어본 후에 또 소그룹 시간에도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다 생각해 보았나요? 목사님도 생각해 보면은 어렸을 적에 참 많이 혼났던 것 같아요. 얼마나 어, 말썽쟁이였는지 비가 오면은 목사님은 흙탕물에 들어가서 머리를 감고 부모님께서 함께 먹으려고 만들어둔 어, 바구니에 이만큼 쌓아둔 국수를 모두 엎어버린다던가 사고를 정말 많이 쳤고 다치기도 참 많이 다쳤었어요. 그래서인지 많이 또 혼났던 것 같습니다. 어, 그때는요, 목사님이 부모님한테 많이 서운하기도 하고 혼내시는 부모님이 무섭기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재미있게 놀아줘, 놀아주시던 부모님, 그렇게 따뜻했던 부모님이 목사님을 따끔하게 혼내시니까 그 서운한 마음이 아마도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그런 경험이 없나요? 함께 이야기해보고 서로 위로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요, 이렇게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이해하기 어렵고 서운해할 만한 요구를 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런 요구를 하셨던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만날 하나님을 함께 외쳐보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화면을 보고서 외쳐볼까요? 내가 모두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나를 위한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라. 한 번 더요. 내가 모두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나를 위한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라.
God kept his promise to give Abraham a son. Abraham and his wife were very old when their son Isaac was born. One day, God tested Abraham. God wanted to make sure that Abraham loved God most of all. Abraham, God said. Here I am, Abraham answered. Take your son Isaac to the mountain and give him to me as a sacrifice, God said.
A sacrifice is anything of value brought to God as a way to show obedience, love, thanksgiving, or the need for forgiveness. During Old Testament times, a sacrifice usually involves killing an animal. This time, God asked Abraham to sacrifice his son Isaac instead.
Abraham obeyed God. He got up early the next day and left with Isaac, two servants, and a donkey carrying supplies. They walked for three days before they got to the mountain where God wanted Abraham to make the sacrifice. Abraham asked his servants to stay with the donkey, and he and Isaac went up the mountain with the supplies for the sacrifice.
Isaac noticed something was missing.
My father, he said, where is the lamb for the offering? Abraham answered, God himself will provide the lamb. When they got to the place God had directed them, Abraham built an altar and placed the wood on top. Then he put Isaac on top of the wood. Just as Abraham was about to sacrifice Isaac, the angel of the Lord called out, Abraham, Abraham!
Abraham stopped. The angel of the Lord said, "Do not lay a hand on the boy or do anything to him, for now I know that you fear God, since you have not withheld your only son from me."
Abraham looked up and saw a ram trapped by its horns in the bushes. He offered to God the ram instead of Isaac. Abraham named the place, The Lord Will Provide. The angel of the Lord reminded Abraham that God would keep the covenant he made with Abraham.
God again promised to bless Abraham, to make his family as numerous as all the stars in the sky and the sand on the seashores. God had promised victory over Abraham's enemies and blessing to all the earth through Abraham's family.
Abraham showed his love for God by being willing to sacrifice his son Isaac. This is how God showed his love for us. He sent his son, Jesus, to die on the cross so that we could have eternal life through him.
네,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약속의 선물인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어, 이삭은 아브라함의 약속의 증거인 동시에 나이가 많이 든 후에 낳은 자식이었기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주더라도 바꿀 수 없는 아마도 가장 소중한 것, 가장 소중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나요? 어, 나에게 이런 요구를 하셨다면은 여러분들은 기분이 어땠을 것 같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을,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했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들어보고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인 이삭을 바치라는 말에 순종하여서 어, 제사에 필요한 물건들을 챙겨서 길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한 장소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물인 아들 이삭을 데리고 길을 떠났던 것이죠. 어, 사흘 걸어가는 길 동안 아브라함의 기분이 여러분 어땠을까요? 마음이 아프고 하나님께 아쉽고 서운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아마도 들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어떻게 이렇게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결단을, 믿음을 보여줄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생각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어, 신약 성경인 히브리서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히브리서 말씀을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도 살려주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와우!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받은 것입니다. 아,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요? 아브라함이 무엇을 믿었다고 말하고 있나요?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도 살려주신다는 것을 믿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을 꼭 지켜주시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시지만 이삭을 다시 부활시키면서까지 나와 한 약속을 꼭 지키신다는 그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요, 이렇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꼭 지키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때로는 나의 상황이, 나의 형편이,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생각으로는요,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브라함은 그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말로만 내가 믿는다 라고 하는 허세를 부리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믿는다 라고 하는 것으로 아무에게도 보여지지 않습니다. 어, 참된 믿음은 그렇게 믿고 우리의 순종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어떻게 하실지에 대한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순종하였죠. 자기의 믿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리시면서까지 약속을 지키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까 함께 생각했던 것 기억하시나요? 우리는 가끔 부모님께 혼나가지고 서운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보통의 경우에는요, 부모님께 혼나면서도 이런 것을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무엇이냐면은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의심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부모님께서 지금 나를 혼내시지만 나를 사랑하신다는 부모님의 사랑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에 지금 내가 왜 이런 일을 겪는지, 왜 내가 힘들게 되는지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믿는 척 순종하는 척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말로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조건을 내겁니다. 조건부 믿음, 조건부 순종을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해하는 부분까지만 믿고 내가 할 수 있을 만한 것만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그것이 과연 저, 진정한 믿음에서 나오는 순종일까요? 진정한 믿음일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나의 가장 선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바른 믿음을 가지기 위해 이해하면 좋은 것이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바로 사랑입니다. 어, 갓난아기가 자랄 때는요, 부모님의 손길이 너무 많이 필요하죠. 아직 세상을 모르는 아기에게는요, 부모님의 눈길이, 부모님의 손길이 언제나 다 있어야 아이가 먹으면 안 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아이가 하면 안 되는 것을요, 막아주실 수 있습니다. 위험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아이가 그래야만 안전할 수 있기 때문이죠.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 사실 그 아이의 입장에서는요, 어쩌면 그런 상황들이 너무 답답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어, 말하는 부모님을요, 아이가 다 이해할 수 있을까요? 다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어, 부모님이 그렇게 갓난 아이를 어, 답답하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 아이가 안전하기 위해서, 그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부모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요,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우리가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만큼 모든 것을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상황이, 때로는 우리의 형편이 갓난아이가 부모의 상황을 이해 못하는 것처럼, 부모의 말을 이해 못하는 것처럼 이해가 안 되고 답답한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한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진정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학교에서, 가정에서 상황에 따라서 친구를 만날 때는 믿음이나 순종보다 친구들의 의견을 더 따라가거나 반만 믿는 모습, 반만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만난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참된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오늘 우리가 만난 아브라함의 모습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모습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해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백 퍼센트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를 주세요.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은 헌금 시간입니다. 헌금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기억하고 감사하는 의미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어, 상황이 가능하다면은요, 주보를 참고하셔서 자기의 이름으로 계좌이체를 하셔도 되고요. 아, 상황이 여의치 않으시다면은 잘 모아두었다가 나오게 되었을 때에 헌금을 하셔도 됩니다. 이 시간 잠시 동안 우리가 드린 헌금을 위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후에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광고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초등부 예배에 오신 친구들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 미팅트리 함께 살펴볼까요? 예배는요, 지난주 온라인으로 오십칠 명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와우. 그래서 이번 주 누적이요, 총 구백칠십삼 번 예배를 드렸습니다. 와, 온라인이지만 이렇게 열심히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 정말 멋집니다. 자, 다음으로 패밀리 타임입니다. 이번 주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패밀리 타임을 총 백이 번 해가지고요, 무려 총 천구백칠십삼 번을 어, 도달했습니다. 벌써 여러분 이 차 목표인 천구백 번을 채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같이 파티하기로 했죠. 이제 함께 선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바로 기프티콘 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가정에서 말씀을 읽는 습관을 계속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도는요, 지난주에 이어서 총 열일곱 명이 올해 전도되었습니다. 작은 숫자는 아니지만 이 전도의 열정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매주 수요일 날에 하는 방송 여러분 잊지 말아주시고요. 카카오톡에 친구 찾기에다가 혜성교회 초등부 검색하면은 채널 나오니까요. 그 채널에 우리 친구들 추가해가지고 소식을 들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